와. 와. 어, 아니다. 저기 폈다.
오, 저거 암살 한번 해볼게요.
한 명만 남고 알겠다.
저기 발진행, 발진행인가 본데?
아직 거 아직 그냥 챙겨놨다 일단.
여기, 여기. 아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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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끝 끝 끝.
나이스, 나이스. 위에 오토.
쟤네 정신 없을 건데?
다시.
나이스, 나이스.
빼꼬빼꼬 하나는 준 거야?
네. 파란색 저지.
킬 떴다, 킬 떴다. 킬 떴어.
피청, 카.
그만 남았네.
어, 이 새끼가 끝이야?
어, 끝이야.
아, 어, 막십사 들었어 했다. 막십사. 아,
파밍 좀, 파밍 좀. 과연. 어, 엎드린다.
막십사 들었으면 향기야, 막십사 들었으면
에이알! 에이알!
향기야, 막십사 들었으면 되는데. <laughs>
아, 개 아깝다.
진짜. 그러니까 프락치가 막 숫자 안 맞잖아. 라이디오 승 봐라, 향기야. 나이스.
오, <laughs> 서로, <laughs> 서로 라이딩.
오, 나이스. 와우.
뭐?
얼마 줘?
좀 치나?
저 정말 줘. 확인 확인. 여기 쏴줄게. 와, 내보고 있거든? 내보고 있거든, 인마들? 모른다. 그니까 나이스.
나이스. 그 입구 일 층, 일 층. 일 층 개피. 폭 간다 조심해. 일 층 안에 있거든. 라스트 같은데?
하나 더.
끝이지?
남아있어요.
아니, 아니야, 아닌 것 같은데. 하나 남은 것 같아.
아, 나왔다, 나왔다.
남아있어요.
이거, 아, 이거 확킬이다, 확킬이다.
어, 하나, 하나 남은 것 같아.
이 층에 있는 것 같은데? 문 열었는데 방금? 누가 문 열었어?
이 층 베란다.
뭐야.
베란다. 어, 끝, 끝, 끝,
어, 끝나,
이제 끝났다. 이 층에
끝, 끝.
끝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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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
있었네.
나이스.
끝에, 끝에.
멀리, 멀리 잡았대. 한개 니 밑에 있다.
나이스.
한개 니 밑에 있다.
네.
위에가 문제인데, 지금. 그냥, 뺄래?
빵빵하는데.
붙어서 못 살림. <laughs>
아, 에바임.
아, 니마 좀 오버 좀 하지 마세요.
살고 싶다.
<laughs> 어제 나한테 뭐라 했어, 씨.
일, 이, 삼, 사.
나다, 나다, 나다. 나이스. 연막 안에, 연막 안에.
야.
연막 안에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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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연막 오른쪽.
일, 일 인칭 안 돼요? 와,
어?
아, 일 인칭 하면은 희미한 걸 안 보이니까.
진짜.
이 위에.
차 걸렸다, 차 걸렸다, 차 걸렸다.
제피. 차 걸렸다.
내렸다, 내렸다.
내렸어요.
죽었다, 죽었다.
오.
아, 까비. 어? 나이스.
와, 사백.
형이 잡았네.
오.
이, 이 집에서 쏜 거예요, 이 집에서.
형이 잡았다, 형이 잡았다.
예.
여기도 있다. 보이나, 꼭대기. 혼자 나와 있는 거. 채굴 할 거, 채굴 할 수준인데, 거의. 아, 이거 치가전 되겠는데? 치가전.
그러네.
나 기절.
나이스.
집에 가야겠구만.
박아야겠다. 지금 이쪽 집 있지?
<clears throat> 아, 렉 개심하네, 이거.
저기. 여기 너무 심하다, 이거.
여기 있고.
음.
선방. 오우, 씨.
끝, 끝. 양쪽으로 있으면 절대 못 올라오지.
그냥 무려.
형님, 여기 보정기 나무.
어, 오케이.